이번에는 제페토 크리에이터 되기 과정을 하기 위해 그 전에 사전 인증 및 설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페토 홈 화면에 들어오면 지금 화면입니다. 네, 제일 하단 오른쪽에 사람 모양 버튼 있죠? 이게 나의 피드 쪽으로 이동하는 건데요. 이쪽으로 클릭해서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설정, 그리고 설정을 누르시면 바로 크리에이터 되기라고 있습니다. 네, 크리에이터 되기 선택해 주세요. 네, 환영합니다 하고 나오네요. 자, 국가 및 지역을 클릭하셔서 대한민국 디귿에 가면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세요. 네, 하단으로 스크롤을 쭉 내리시면 약관 동의가 있습니다. 아, 바로 전에 이메일이 있네요. 네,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전화번호 인증이 있습니다. 전화번호 입력하시면 인증번호 4자리가 옵니다. 요거 인증하셔야 그 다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하단에 약관 동의가 있네요. 네, 클릭하시고 다음으로 프로필 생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이 화면이 나타났으면 이제 다 준비가 된 겁니다. 이제 저와 함께 토요일 밤 함께 제페토 크리에이터가 되기 함께 해주세요. 이상입니다.